방금 만들었는데 이거 드릴 테니까 리액션 좀 해줄 수 있어요?
헐.
유튜
얼굴 나와요? 야, 그럼 얼굴 리액션을 하지 뭘 하냐. 아, 그럼 이렇게 너만 해.
사장님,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저 서른 하나예요.
사장님, 여기 근데 창업 비용을 얼마나 드셨어요?
그냥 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아, 아,
뭐 보증금, 집기 뭐 이런 거 기구들 다 포함해서 구백만 원 정도로 시작했어요.
네. 그럼 벌써 창업 비용은 다 찾으셨겠네요?
어, 네, 지금 찾아가는 중이에요.
아, 네.
잠시, 잠시만 저 아니면
여기 월세랑 보증금이 어떻게 되, 어떻게 되나요?
네. 어, 보증금이 백이고 월세가 한 삼십오 정.
엄청 싸네요.
어, 아무래도 제가 돈이 없다 보니까 네, 이런 데에서 시작했죠.
네. 자리가 안 좋아서.
네네네.
아, 아, 아. 사, 사장님, 여기 화장실이 바로 천장인데 어떻게 볼일을 어떻게 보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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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일은 이제 천장에 머리에 안 부딪히게 조심하시고 약간 어, 수그리셔서 네, 보시면 되세요.
네. 창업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일 년 조금 넘었어요.
그 일 년 정도 되셨으면은 창업했을 때보다 손님이 조금씩 늘었나요, 좀?
네. 어, 아직은 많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씩 늘고 있어요.
저렴하게 해갖고 푸짐하게 파시잖아요.
네.
이렇게 팔면 혹시 남는 게 있나요?
그래도 인건비 정도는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그럼 인건비 정도 벌면은 이렇게 힘든 장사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네. 지금은 작은 가게인데 이것도 이제 저한테 소중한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 가게를 시작하게 됐어요.
장사하시면서 제일 힘든 점이 어떤 건가요?
네. 아무래도 손님이 없을 때요.
혹시 그 사장님 친구분들은 지금 아마 직장 많이 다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친구분이 창업한다 그러면 어떻게, 무슨 말씀 해주실 거예요?
저는 신중하게 도전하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네. 사장님은 신중하게 안 하셨나요? 사장님은 신중하게 안 하셨나요?
아니, 계속 그게 아니라 너무 힘드니까요.
다시는 회사로 돌아갈 생각이 없나요?
네, 없습니다.
회사보다 좋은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회사보다 좋은 장점이요? 손님들이랑 이렇게 직접 소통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죠.
사장님, 손님들하고 소통을 안 하시는데요?
음, 어때요, 맛이?
안 어울려요.
사장님이 평소에 이렇게 소통 자주 하시나요?
넌 묻었?
아까 소통하시던데.
어, 저희가 말을 더 많이 걸걸요?
네, 삼겹살 떡볶이가 되게 특이한 메뉴잖아요. 어떤, 어떤 맛이에요?
떡볶이에 삼겹살. <laughs> 아니, 이게.
근데 이제 제가 혼자 요리랑 계산이랑 설거지랑 다 하다 보니까 하기가 쉽지 않네요.
네, 여기 단골 손님이 많나요?
어, 이, 이분 단골 손님, 이분들도 단골 손님.
다 단골 손님이에요?
<laughs> 네.
근데 얼굴이 좀 잘생기셨잖아요. 여기 여자 손님이 많이 오시잖아요.
네네.
혹시 이렇게 뭐 이렇게 연락처 이렇게 그런 손님 없었나요?
아, 아쉽게도 그런 적 아직 한 번도 없네요.
지금 나이가 되게 젊으시잖아요.
네.
회사 생활 안 하시고 창업하신 이유가 있나요?
네. 아, 회사 생활을 하다가, 어, 제가 놀러 가서 우연히 삼겹살 떡볶이를 만들었는데, 어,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이게 경쟁력이 있겠다 싶어서 한번 창업해보게 됐어요. 네.
물건은 직접 시장에서 사오시는 건가요? 차로 맨날?
아, 네. 제가 아직 차가 없어서 새벽에 이제 재래시장에 가서 직접 이제 재료들을 봐서 손으로 들고 옵니다.
아, 들고 오신다고요?
네네.
이거, 이거, 이거를요?
네네.
아, 그- 그래서 이렇게 좀 팔이 좀 이렇게 두꺼워지신 거예요?